오는 내내 뭔가 허전하다 싶었는데 역시나
네, 도착은 했는데 물안경을 안 가져.
또 한 소리 듣게 생겼다.
고모, 옷 다 입었어요? 아직 준비 다 안 하셨다고 하네.
혼자만 남자라 불편한 게 많다.
여기는 해녀 숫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태왁 걸려있는 개수도 적어요.
일곱 명의 마라도 해녀 중 민정 씨 포함 네 명이 일가 친척이다.
태왁 크기 보면 제일 잘하는 사람일수록 태왁이 커요. 왜냐면 많은 해산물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해녀 회장님 태왁. 그리고 요 제일 작은 게 그 제일 나이 드신 할머니 태왁.
해녀는 물질 실력에 따라 상군, 중군, 하군으로 나뉘는데
가종하신디 가종하신디.
상군 해녀는 십 미터 이상의 깊은 바다에 들어가 물질할 수 있고 수확량도 월등하다.
야이 안경 안 가져와. 태양만 딱 들으면 나가게 하라니까 어저께도 그만이 잔소리 했구만은.
아니, 같이 놨다니까요, 놓기는.
너 놓기는 같이 나신데 왜 그건 빼냐? 그니 저 저 모자 속에 다막 놔둬야지, 모자 속에.
이 순간 필요한 건 오직 스피드. 챙긴다고 챙기는데도 늘 구멍이 생기고 초보 티가 난다.
아래는 많이 될걸요?
고모의 판단대로 반대쪽 바다는 들어갈 만하다. 바다가 허락하는 날이 한 달의 절반밖에 안 되니 웬만하면 들어가야 한다. 모자만 쓰면 되는데
씌워주라, 씌워줘.
오늘은 모자까지 말썽이다.
밥자 그냥 찌저랑 이저랑.
아니, 여기 봐요. 나, 나, 나대로 써요. 나, 아니, 나대로 한다니까, 참.
어, 그렇게 해요.
모자 마시고 모자도 못 쓰 물질사 해주냐? 야는 아기 아기 노릇들 아기들 거지.
아니야, 또.
모든 거를 좀 쉬운 방향으로 자기가 터득을 해야지.
마, 안 닦, 안 닦으제?
네.
무사 수분을 닦거나 좋지 않냐?
아유, 쑥 냄새 너무 많이 나요.
베테랑 선배들 눈에 민종 씨는 아직 어설프고 이리저리 챙길 것 많은 아기 해남. 하지만 앞서간 선배들을 쭉쭉 따라잡으며 하루가 다르게 성장해가고 있다.
최남단 섬인 마라도는 본섬에 비해 바다가 깊고 물살도 거세다. 그만큼 힘이 들고 위험하지만 또 그만큼 값진 보상을 한다. 날씨가 맑아서 그런지 오늘은 시야가 좋다. 안 그래도 깨끗한 마라도 바다가 유리알처럼 투명해서 물질하기엔 최고의 환경이다. 고모는 벌써 망사리를 잔뜩 채웠다.
마크띠 서로 많이 서놨어요?
오십 년 가까이 물질을 해온 고모에겐 손바닥처럼 훤한 마라도 바닷속. 물론 그런 고모를 따라잡을 순 없지만 고모보다 깊이 내려갈 순 있다. 근력이 좋은 남자라서 가능한 일. 초보 해남이지만 숨을 참는 능력만큼은 상군 해녀 못지않다. 오늘은 다들 수확이 나쁘지 않을 것 같다.